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우리 삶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인구 조사를 실시합니다. 이, 이 인구 조사는 군대를 조직하고 전쟁을 치르기 위한 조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에서 하나님의 군대로 어, 군대가 되어서 광야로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군대로 싸워 나가야 합니다. 그 준비를 하는 것이 어, 인구조사의 목적이죠. 그런데 이 인구조사에 레위 지파는 빠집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레위 지파는 계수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만 책임을 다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레위 지파에게 세 가지의 직무를 맡기십니다. 먼저 성막 기구를 걷고 나르고 세우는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막을 지키고 섬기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성막 주위에, 성막 주위에 진을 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직무이지만 이 직무는 모두 다 성막을 위한 직무입니다. 성막에 계시는 하나님을 위한 직무이죠. 이 직무는 영광되고 거룩한 직무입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그 성막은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만나고 우리에게 말씀하기 위한 곳이죠. 이것이 성막의 목적인 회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막을 섬기는 것은 곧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함을 유지하고 지켜내는 역할입니다. 이것이 레위 지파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죠. 우리 믿는 이들 역시 이러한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도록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온전한 섬김을 통해 우리 교회와 우리 지역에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드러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레위 지파가 무엇을 하는 자들인지 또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계수하지 말라 말씀하시죠. 그 이유는 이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속하였으므로 계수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대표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지 레위 지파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레위 지파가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은 사실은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왜 전쟁으로 이어집니까? 계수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전쟁이죠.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자를 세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군대를 조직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인구 조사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레위 지파는 세지 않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군대를 면제받은 것이죠. 그러면 군대의 숫자는 어떻게 됩니까? 군인의 숫자는 어떻게 됩니까? 줄어들겠죠. 숫자가 작아집니다. 고대 전쟁은 숫자 싸움입니다. 전략과 전술과 무기가 발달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숫자가 많은 쪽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런데 하나라도 더 군인을 만들어야 할 판에 레위 지파 전체를 군대에서 뺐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선, 하나님이 전쟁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을 아는 우리들은 앞으로 펼쳐질 전쟁들이 하나님이 홀로 싸우는 전쟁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순종케 하는 훈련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이스라엘 군인들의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전쟁이 누구의 힘으로 하느냐, 그것을 아느냐 모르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우리 역시 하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전쟁은 우리의 숫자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 승리하는 전쟁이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이시죠. 그분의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레위 지파가 실질적으로 성막을 위해 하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성막 기구를 관리하고 보관하고 그리고 광야를 이동할 때 성막을 들고 옮기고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성막을 관리하고 섬기는 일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섬김으로 하나님이 늘 우리 안에 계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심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진을 칠 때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입니까? 성막을 가운데로 두고 그 둘레를, 그 둘레 사방을 지파가 둘러싼 모습입니다. 동서남북으로 각 세 개의 지파가 둘러서서 진을 치죠. 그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이 성막을 둘러싸서 보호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이들을 보호하시죠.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 사방에 둘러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것입니다.
행진할 때는 어떻습니까? 언약궤가 맨 앞에서 행진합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맨 앞에 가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을 이끌고 인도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은혜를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먼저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담대하게 믿음을 붙들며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진노를 막는 자들입니다. 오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레위인들은 성막 사방에 진을 치게 하는데 그 이유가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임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말씀하십니다. 진노는 죄를 향한 심판이죠. 죄를 향한 심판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진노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을 사랑하고 은혜를 주기를 원하시지 진노로 진멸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가 진을 치게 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막게 하시는 것이죠. 진노를 막게 하심은 곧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성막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성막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이끄심과 축복의 약속들이 있습니다. 성막에는 하나님의 사하심과 회복시키시는 은혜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기쁨의 잔치가 있습니다. 그 성막 안에 그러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그러한 은혜만 있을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은혜들이 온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흘러가기 위해 레위 지파가 성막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 흘러가도록, 우리를 통해 이 지역에 흘러 넘치도록 진을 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흘러가게 하고 하나님의 진노는 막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반대로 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은 그러한 기도를 하도록 우리를 부르지도 않았으며 그러한 기도에 하나님은 슬퍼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반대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여 진노는 막고 은혜와 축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기도로 진을 쳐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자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를 하나님께 속한 자로 세우심으로 전쟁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레위 지파가 하나님을 섬기게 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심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진노를 막게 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 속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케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를 향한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그 약속과 말씀들이 우리 삶에 넘치기를 그리고 흘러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